안녕하세요. 천명스카이콜 조합장입니다. 작업자의 안전사고도 있지만은 저희들 차주분들, 우리 사장님들의 안전 정비 불량으로 사고 나는 경우가 상당수 많습니다. 새 차라고 해서 사고 안 나는 법 없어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어느 회사라고 제가 얘기는 안 드립니다. 안 드리는데 새 차가 몇 개월도 못 가서 아우트가 부러지는 그런 경우, 밑에 보면은 아우트 밑에 받쳐주는 여기가 또 부러지는 경우가 상당히 있습니다. 참 재수가 없는 거죠. 자, 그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항시 우리가 이제 작업을 하고 잠시 쉬실 때 조금만 신경 쓰시면은 큰 사고를 예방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밑에 보시면요, 아우트 밑에 이렇게 지금 이렇게 빠찌를 이렇게 대놨을 겁니다. 이렇게 요 용접 부위, 이 용접 부위, 요런 데를 잘 보세요. 여기서 대부분 빠찌 대는 이유가 있어요. 이 차도 여기서 빠찌 안 대놓아 가지고 여기서 용접 부위에서 크랙이 나면서 이게 꺾이면서 저쪽으로 차가 넘어가면서 대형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포스트. 기계를 만들었으니까 문제가 없겠지. 지금 이렇게 보기에는 볼트가 짱짱하게 지금 있는 것 같죠? 근데 붕대를 쭉 뻗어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소리가 둥, 두둥, 둥 요런 소리가 납니다. 요런 소리가 났을 때는 겉볼트가 풀리든 포스트 안에 있는 볼트가 풀리든 풀렸기 때문에 소리가 나는 거거든요. 이거 대형 사고입니다. 포스트가 뽑힌 차도 저는 봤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항시 주의 깊게 소리도 듣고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옆 작업이든 왼쪽 작업이든 뒷작업이든 무리해서 가다 보면 과거의 차들이 그런 게 많았어요. 여기 보세요. 뒷작업을 하는데 이 부위에서 이렇게 많이 크랙이 가고, 크랙이 가는 걸 모르고 그냥 계속 하시다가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그 약간의 그 녹이 난다든지 옆 작업 하실 때 이렇게 약간 녹이 이렇게 조금씩 생기면 여기가 슬슬 크랙이 간다는 얘기예요. 용접 부위에서. 그러면 얼른 정비공장 들어가셔서 이렇게 빠찌 같은 거 대셔서 용접을 하시면은 큰 사고는 예방할 수 있습니다. 포스트 그 소리 나는 거 상당히 굉장히 중요해요. 둥둥둥 소리 나는 거는 분명히 포스트 안에 90%가 보면은 그 90%가 그 안에서 그 볼트가 풀린 경우가 많더라고요. 제가 왜 이 영상을 찍어서 올리냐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교육을 할 수 있는 지자체에서 허가받은 교육기관입니다.
초보자님들을 가리켜서 양성해서 이렇게 내보내는 그런 기관인데요. 첫 번에 사고가 몇 개월도 안 돼서 사고가 나면은요, 그 트라우마 때문에 그분이 장비를 팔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 아우트에서 새 차가 2개월도 안 돼서, 어디 회사라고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2개월도 안 돼서 이게 크랙이 가가지고 부러져 가지고, 크랙이 가서 부러져 가지고 차가 자빠지면서 사람도 다치고 차주분 마음 상처까지 크게 입어서 차를 파는 경우를 저는 너무너무 봐왔기 때문에 이 안전에 대해서 자꾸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탑승함에 계신 분들도 물론 안전을 잘 지켜야 되지만 우리 차주분들, 사장님들께서도 이렇게 틈틈이 나는 대로 이렇게 용접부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 이렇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이렇게 용접 부위 요런데 이렇게 마디마디 용접 부위를 이렇게 잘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큰 사고를 사전에 예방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이제 차 반대편에서 이렇게 왔거든요. 저쪽으로도 작업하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 포스트 주변에 있는 이런 철판 이런 데를 잘 보세요. 조금이라도 녹물이 나온다, 이런 데서도 녹물이 나온다. 여기는 크랙이 시작됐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잘 주의들 하시고요. 항시 안전사고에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이 천명 콜센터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전국적으로 퍼져나가면서 장비를 새로 구입해서 하시다가 차를 팔겠어요. 차가 사고가 났을 때요. 그때가 제일 가슴 아픕니다. 그런 거 보면은 그분 잘못도 있지만 아우트를 잘못 세워서 잘못도 있지만은 진짜 재수 없게도 2개월도 안 돼서 여기가 부러져 가지고 크릭 간 걸 모르고 새 차니까 아무 이상 없겠지, 나는 그런 아니란 생각에 부러져 가지고 대형사고 일어난 것이 5건이나 됐습니다. 새 차가. 그래서 새 차라고 너무 믿지 마시고요. 우리가 조금만 부지런하게 일하실 때 이렇게 보시고, 아우트에서 가끔 이렇게 무리하게 작업하면 뚝뚝 이런 소리가 나요. 뚝뚝 소리 나는 거는 그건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저한테 그런 전화들이 많이 와요. 여기서 뭐 소리가 난다, 뭐 난다. 근데 저는 정비사는 아닙니다. 그냥 제 노하우로 8년 동안 하면서 그 노하우로 아, 이랬을 때 이런 일이 있구나, 저랬을 때 이런 일이 있구나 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아우트에서 차 종마다 틀리지만은 어느 회사 차는 뭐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흔들리는 경우가 있고, 아우트가 이렇게 뭐 뚝뚝뚝뚝 소리가 이렇게 나요. 그런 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가 없으니까요.
정말 안전사고에 유의하세요. 요즘에 또 날이 덥고 늘어지다 보면은 조금 느슨해질 수가 있어요. 그때 이렇게 한 번씩 유심히 유심히 보시면은 큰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내 재산을 지키고 남의 목숨도 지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제가 유튜브에 올린 그 말씀들을, 그 말을 잘 새기셔서 한 번씩 점검하는 거, 한 달에 한 번이든 한 달에 두세 번씩 일하실 때 꼭 점검하시면 큰 문제 없으리라고 봅니다. 자, 더운데 고생들 많이 하세요.